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유월 이일입니다. 이제 내일이 본투표인데요. 이 부동산 정책이 오월 말에 나왔습니다. 며칠 전에 나와가지고 뭐 기자분들도 연락이 오고 그랬는데 저도 뒤늦게 받아가지고 어, 아, 공포된 것 같지는 않고요. 많이 알려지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부동산 공약에 대해서 정리된 부분이 있어서 어, 이 정지수 기자라는 분이 기사를 하나 쓰셨는데 내용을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보시면 아, 부동산 공약이 나오긴 나왔구나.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좀 시간이 지나고 나서 대선이 끝나고 나면 정리해서 발표하겠다 싶었는데 일단 그렇게 좀 예측하시면서 오늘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에 스트레스 디에스알 직전이 이제 유월인데 오월달 분위기가 지금 제가 볼 때 약간 음, 막, 막바지, 막바지 이제 주택 수-, 수요가 좀 붙는 것 같은데 그렇게 뭐 높은 뭐 거래량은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지분, 그 다음에 이제 지분 모기지는 없던 일이 되는 형태로 좀 자꾸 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도 나오고 또 여러 형태로 이게 하면 안 됐던 거죠. 원래 이게 저 나쁜 건데 이거 금융위원회 그 김병준 위원장이 슬그머니 무슨 뭐 집값 떠받치게 하려고 했다가 뭐 비판을 좀 많이 받았고 일부 언론들이 내세웠지만 일단 분위기는 이제 빠지는 좀 안 하는 형태로 좀 가고 있습니다. 좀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분형 모기지부터 볼게요, 여러분. 지분형 모기지의 재원이나 사업 방식 등 이게 이제 오월 구일 날 바로 나왔어요. 나왔는데 이 부분을 보도를 많이 안 했어요, 언론들이. 뭐 기레기 언론이죠, 쉽게 말하면. 이데일리가 하는 지분형 모기지 출자 검토, 이렇게 이제 손실은 세금으로 메꾸나 이렇게 비판적인 내용과 좀 잘못된 보도를 던졌는데 막상 확인을 해보니까 금융위원회가 바로 그날 아, 반, 반박자료, 보도자료를 바로 냅니다. 그래서 금융위원회는 올해 하반기 추진할 지분형 모기지 시범사업의 재원으로 세금으로 메꾸나 지적 기하에서 한국은행 출자를 검토하고 있다라는 기사에 대해서 마지막에 뭐냐, 지분형 모기지 재원이나 사업 방식에 대해서는 검토 중이며 검토 좀 하지 말아야 되는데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방안은 결정되지 않았음을 알려드립니다. 전혀 없어요. 없는데 이제 이거, 요거는 이제 오월 이십삼일이에요. 국정감사장에서 어, 유땡땡 의원께서 한은 담당자들한테 지분형 모기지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제 물어봅니다. 이건 잘못된 거고 내용이 안 좋다. 국가 세금과 투기 바람을 일으킨다 하고 지적을 했는데 답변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분형 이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 출자를 검토하고 있지도 않고 또 금융위원회에서 뭐 출자 검토에 대한 뭐 공문이나 이런 게 전혀 없었답니다. 검토도 또 안 한다고 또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한은이 예전부터 현재 부동산으로 인한 가계부채 문제가 심각하다는 걸 알, 알고 있고 계속 주장한 게 한국은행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어, 새 정부 어떤 정부가 들어와도 그것도 뭐 사천억, 삼천억 이래가지고 뭐 천, 집 천호 시범을 한다는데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안 됩니다. 사실 정책이라는 게 예측 가능하게 쭉 이어져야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군데서 다뤘지만 여러 우리 독자분들한테 제가 Help to Buy하고 Right to Buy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에 영국은 폐지를 했어요. 정책이 좋으면 계속 했겠죠. 폐지했습니다. 그것도 욕을 먹으면서 이거는 국가적 재앙이다 이런 욕까지 먹으면서 결국은 폐지가 됐고, 그리고 Right to Buy라 그래서 저렴한 주택을 공급하는, 그러니까 공공분양 주택을 저렴하게 분양하자는 그 운동으로 다시 바뀝니다. 그래서 Right to Buy, 집을 살 권리를 국가가 지원해 준다, 이런 개념으로 나가는 게 좀 패턴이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쉽게 그 이렇게 지분형 모기지 이런 거 할 정도로 뭐 썩지는 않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그 대선 저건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이 비즈워치의 정지수 기자라는 분이 이제 정리하셨는데 잘 정리되어 있어요. 내용은 근데 뭐 크게 눈에 들어오는 건 없습니다. 그 양당 후보가 얘기했던 세종 이청사 옮기는 거에 대해서도 뭐 명료하게 나타나 있지는 않아요. 않는데 일단 토론에서 얘기했으니까 전세사기 보증제도 영구 국민주택 맨날 듣던 얘기입니다. 특별한 거 없고 맨날 하던 거를 그냥 하는데 여기 특이한 거 하나 있죠. 육 년 분양전환 신혼부부 공공임대주택 분양권 환급 감면. 이건 사실 제목도 어렵고 좀 이해하기 어려우실 텐데 이 분양, 분양을 할 때 시공사나 뭐 이렇게 부도가 나면 분양권이 계속 유지가 안 되잖아요. 그럼 이제 그걸 돌려주는 보증 제도가 이제 있습니다. 분양권을 반납하고 돈을 돌려받는 거죠. 근데 그런 제도인데 이제 제목을 이렇게 써가지고 어느 기자분이 이제 이 정지수 기자분이 전화를 주셨는데 저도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모해가지고 좀 체크를 해보고 그러는데 정리 요점은 그거예요. 뭐 할인을 하겠다는 건데 이건 좀 특혜죠. 제가 볼 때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데 신혼부부만 왜 특혜를 주나요? 그건 좀 문제가 있죠, 여러분. 사공오공도 있고 자꾸 이렇게 차별화하고 이렇게 편가르기로 정책을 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다 같이 해야겠죠. 무주택 청년 월세 가구 월세 지원은 둘 다 있어요. 월세 세액 공제 대상자 소득 기준 상향. 이렇게 보시면 대동소이합니다. 별 차이 없고, 그래서 볼 거는 뭐냐면 한 가지가 이제 공통점이라는 거죠. 월세 세액 공제를 좀 늘리고 소득 기준도 상향하겠다. 이 얘기는 이제 우리 근로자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공공분양은 저렴하게라는 대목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시세보다 저렴한 다양한 공공분양, 이 시세보다 저렴한 수준이 얼마인지가 중요한데 조성원가 제도에 대해서 계속 여기저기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원가죠, 사실은. 요번에 삼 기 신도시 분양가들이 높아가지고 본의 아니게 못하신 분들도 계신데 이건 좀 문제 있습니다. 조성원가로 가야 되는데 그쪽으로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특별한 거 없고 말씀드린 대로 좀 지난 다음에 구체적인 대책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에 계엄으로 인해서 빚어진 조기 대선이다 보니까 준비할 시간도 없고 그냥 이 선에서 민감한 시장이니까 건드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장 상황을 좀 보여드리면, 어, 오월, 유월 이일이잖아요. 오늘 날짜로 강남사구 거래량은 이렇게 선이 오월, 유월 이일이에요. 여기가 일인데 요 상태입니다. 근데 오월 말일이니까 한 달 정도 더 있어야 되니까 제가 볼 때 한 요 정도 올라올 것 같아요. 요렇게. 그래도 삼월 달에 거의 뭐 삼분의 일 토막, 반 토막 수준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시장 분위기는 확실히 죽었다. 강남구의 삼월, 사월, 오월을 이렇게 해보시면 삼월에 칠백칠십오 건이에요. 근데 오십칠 건, 팔십육 건. 그럼 강남구는 어, 요번 유월 달 다 끝나면 제가 볼 때 한 백오십 건 정도? 서초구는 뭐 백 건 될까 말까? 사분의 일 토막, 반 토막 넘죠? 사분의 일 토막, 오분의 일 토막. 송파구는 팔백사에서 지금 백일 건이거든요. 저번 달엔 백이십 건 거의 뭐 마무리 됐고 백일 건이에요. 그러면 사분의 일 토막 났다가 제가 볼 때 한 백오십, 이백 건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팔분의 일 토막 났죠, 사실은. 강동구도 그나마 강동구가 이제 강남 사 구 중에 어떤 가성비가 조금 더 저 접근하기 좋다 보니까 오백팔십오 건에서 이백구십오 건, 어, 오월달 지금 유월 일인데 이백십사 건이에요. 그러면 한 삼백오십, 사백 건 갈 것 같아요. 그러면 강동구는 줄긴 줄었지만 그래도 꾸준히 수요가 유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비슷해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 말씀드린 대로 이 전체 거래량을 볼게요. 강남구를 봤는데 서울은 구천구십사 건에서 이게 삼월이에요. 오, 오천사십 건 줄었다가 지금 요번 달 유월 일일까지 삼사구오, 그러면 한 천오백 건, 오천에서 오천오백 건 정도까지 갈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칠월에 음, 디에스알 제도 시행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수요가 이제 미리 하시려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치가 삼월 달보다 넘지 않는다라는 거는 우리가 칠월을 예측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땐 제가 볼 때는 지금도 이제 계속 서울이 우-, 움직이고 있다고 하지만 거의 미미한 수준이기 때문에 호가는 올라가지만 지금 내려가는 데가 많거든요. 삼월보다. 그런 것들도 많이 포착이 되기 때문에 어, 기다리시던 분들은 이왕 기다렸던 거 칠, 팔, 구월까지 기다리시고 이제 결-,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꾸 좀 마음이 불편하다 이러시면 대출이 부담이 안 되는 선에서는 그 요번에 그 스트레스 디에스알 적용하기 전에 또 접근하시는 것도 뭐 부득이한 경우는 하시는 건 뭐 제가 뭐라 그러지 않겠습니다. 꼭 하실 필요가 있으면 하시고요. 부산은 이육사팔 이삼일오 일팔일팔 비슷해 별 차이가 없습니다. 없고, 대구는 좀 더 꺾였습니다. 일구삼 좀 꺾었고, 워낙 이제 낮은 거래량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린 매수 우위 지수, 그러니까 이게 이제 높지가 않아요. 높지가 않고 광주가 좀 꺾이고 있습니다. 광주가 구백오십이니까 좀 천육백 갈 것 같은데, 이 부산 대구는 제가 볼 땐 전달 그러니까 사, 사월 달 거래량을 넘길 수 있다고 봐요. 이렇게 보-, 추세를 보면 여기는 한 이천 건 또 될 것 같아요. 삼월처럼. 그러니까 막바지 이제 수요가 이제 가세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뒤는 이제 좀 약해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종이 이제 갑자기 또 줄었어요. 아이고, 진짜 잘못 썼네요. 천이백삼십오입니다. 천이백삼십오. 육백칠십 건까지 갔다가 평소에 백 건, 백오십 건 되다가 갑자기 육백칠십육 건 그랬다가 천이백삼십오 건까지 갔다가 요번 달에 좀 꺾였어요. 삼백오십육. 그러면 육칠백 건에서 끝이지 않을까. 갑자기 호가가 많이 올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게, 아, 그러면 시장이 지금 그냥 유지되는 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광역시 매수 우위지수 제가 자주 보여드린 거잖아요. 보시면 이게 사십 선이잖아요. 사십 선. 이 사십 선의 요 줄 밑에 있으면 계속 하방 분위기다 그랬고, 이게 이제 세종시인데요. 세종시가 말, 말씀드린 대로 천이백 건까지 쭉 갔다가 갑자기 쭉 빠졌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매수 심리도 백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백이 원래 기본적으로 올라가는 상승 곡선인데, 그리고 이렇게 약간의 뭐 일부 울산은 약간 내려왔다가 다시 좀 올라가지만 여전히 이 사십 밑에서 움직이고 있고, 부산, 대구 그리고 대전하고 광주가 조금 여기 밑에 빠졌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광주는 제가 볼 때 조금 가격 여기 이제 하반기까지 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육 대 광역시는 전반적으로 세종 빼고는 다 같이 큰 범주에서 뭐 가격 변동은 없을 것 같고, 신축 대단지는 선호하다 보니까 호가를 올리니까 가는데, 나머지 기존 주택 그거하고 이제 서로 균형을 맞춰야 되니까 조금 이제 한계점에 다다를 거고, 칠월 되면 조금 사그러지지 않을까라는 게 제 예측입니다. 물론 이제 신정부의 부동산 대책도 되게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뭐 오늘은 이렇게 짧게 했습니다, 여러분. 뭐 내일이 사전 저 투표 날이고 대선 그 아주 중요한 대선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썼잖아요. 사전 투표하신 분들 너무 수고하셨고, 이 유월 삼일 내일이죠. 내일 본투표 바쁘셨지만 꼭 하시기 바라고, 선거 투표는 신성한 국민의 권리와 의무입니다.
투표 포기를 한다는 건 사실 국민의 자격이 없다고 봐요. 저는 제가 볼 때. 물론 바쁘셔서 부득이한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꼭 시간 내셔가지고 투표하셔서 우리 미래의 대한민국에 우리 국민의 신성한 권리를 잘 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 투표 꼭 하시고요. 아, 이번 한 주도 여러분, 어, 이제 대선이 끝나고 나면 새로운 대통령과 새로운 정부가 시작될 텐데 대한민국이 새롭게 또 출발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어, 영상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